구한말 일본에게 진 나라 빚을 갚아 주권을 되찾겠다는 국채보상운동이 대구에서 시작됐는데요. 올해로서 106주년을 맞이하는 국채보상운동의 숭고한 의미를 되새기는 기념전시회가 열리고 있습니다. 박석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국채보상운동은 1907년 2월 대구에서 일본에서 도입한 차관 1,300만 원을 갚아 주권을 되찾자며 시작됐습니다. 그 의미를 되새기는 전시회가 대구문화예술회관에서 열리고 있습니다. 오는 24일까지 계속되는 전시회에는 국권 회복을 위해 국민들이 벌인 다양한 활동을 엿볼 수 있는 자료 50여 점이 전시됐습니다. 국채보상운동 영수증과 취지서, 모집금 조사표, 신문에 실린 국채보상기성회의금 광고와 논설 등입니다.
이제 대구에서 일어나갖고 우리가 독립하는 데 있어서 많은 보탬이 되고 큰 힘이 되었잖아요. 그래서 굉장히 대구에서 일어났다는 점에 대해서 뿌듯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전국으로 퍼져나간 국채보상운동은 3.1운동으로 번졌고 이 정신은 외환위기 때 금모으기 운동으로 이어졌습니다.
우리 살아왔던 선조들의 혼이나 그 길을 자라나는 우리 이제 아이들과 우리 또 시민들에게 널리 공유를 해서 올바른 역사관과 지식과 국가관을 함양하는 데 그 의의가 있겠습니다.
빈부귀천 남녀노소 없이 온 국민이 참여한 국채보상운동 106주년 기념식은 내일 오전 국채보상운동 기념관에서 열립니다. 106년 전 대구에서 시작된 국채보상운동은 나라가 어려울 때마다 모두가 힘을 합쳐 고난을 극복하는 민족정신의 바탕으로 이어져 내려오고 있습니다. TBC 박석입니다.